자연수 n에 대해서 이제 SN을 시그마 k가 0부터 n까지 다음과 같이 얘들아 정의를 좀 했대. 그러니까 S5에서 S4를 빼는 거니까 다 일반화 솔직히 시킬 필요는 없잖아. 그냥 5 넣고 4 넣고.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여러 가지인데 S5 따로 S4 따로 구하던지 아니면 5 넣고 4 넣고 빼야 구하든지 뭐 어떻게 하나 더 해보면 되지 니네가. 바로 이제 이거는 바로 어떻게 계산할지가 솔직히 보일 만한 문제는 아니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거 계산하는 것만 좀 보여줄 거고. 자, 얘들아 S5니까 너희가 0 넣어주면 이제 n에다가 5 넣는 거니까 여기가 11이고 여기를 5로 보는 거야. N은 S5를 구할 때, S5를 구할 때는. 그럼 K에다 0 넣어주니까 너희가 11C0에다가 마이너스 이제 5C0이 될 거고, 1 넣어주면 11C1에다가 5C1, 그 다음에 11C2에다가 얘들아 5C2, 그 다음에 11C3에다가 5C3, 요런 식으로 쭉 가서 얘들아 어떠니? 11C11에서 잠깐만, K S5니까 내가 n에다 몇 넣었지? 5 넣었지? 미쳤나봐. 5 넣었으면 5까지 가야 되지 얘들아. 5까지만. 11C4에서 5C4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1C5에서 5C5라고 쓰는 거야. 얘가 바로 계산되면 그냥 계산하고, 아니면 S 빼가지고 계산하고 뭐 이런 내용이거든. 그럼 일단 봐보자. 이 부분은 계산 바로 되지. 이만큼 부분은 마이너스를 묶었을 때 2의 몇 승이야? 5승이니까 바로 계산되는 거 맞아. 그 다음에 이 부분 얘들아 이거 기억나는 거 없어? 얘들아 니네가 11C0 더하기 내가 아예 다 써줄게 한번. 이거는 그냥 복습하는 차원에서 11C4, 그 다음에 11C5, 그 다음에 더하기 11C6 더하기 11C7 더하기 11C8 더하기 11C9 더하기 11C10 더하기 11C11. 이거 다 더하면 몇이야? 2에. 다 더하면 2에 11승인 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. 그리고 니네 아는 거 짝수 번째만 더하든 홀수 번째만 더해도 절반이니까 2에 몇 승 나와? 10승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근데 니네 처음부터 절반 나머지 절반이어도 반반이다 라는 내용을 우리가 이거는 아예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되겠지. 그러니까 너희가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얘네들이 똑같잖아. 줄 맞춰서 쓴 거야. 다 똑같잖아 얘들아. 짝꿍이 다 있는 거 맞아? 이런 식으로 다 더해서 2의 11승이니까 이건 전체의 절반이지. 그러니까 이 빨간색 부분은 2의 10승이 되는 거야. 여기 밑에 쪽도 뭐가 되는 거고 2의 몇 승이 되는 거고 10승이 되는 거고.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뭐가 된다는 거야? 얘는 2의 10승. 얘는 얘들아 마이너스 2의 몇 승이 되는 거야? 5승이 되는 거 맞아.
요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너희가 이 정도 요 내용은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, 이거 만약에 이항정리에 대해서 너희가 뭐 이런 거 있잖아. 다 더하면 2의 n승이고 뭐 부호가 왔다 갔다 하면 0이고 짝수번째항 홀수번째항 이런 전반적인 내용 모르면 문자 하라니까 얘들아. 문자하면 링크 걸어줄 거야. 그거 보면 돼 얘들아. 정리된 거. 알겠어? 그냥 보기만 해도 너희가 복습이 될 거란 말이야. 예제까지 다 풀어놨으니까. 그거는 꼭 좀 이게 안 되면 메모해 놨다가 나한테 문자를 해. 오늘 끝내버려 얘들아. 오늘 내일 다 끝내버리라고. 알겠어 얘들아. 그거는 니네가 혹시나 말하는데 부담스럽지 않고 보내도 돼. 졸라 이쁘니까 그 문자가 오면 막 깨물어주고 싶어. 깨물진 않을 테니까 편하게 문자해 얘들아. 알겠어? 그래서 그거는 혹시나 그러면 다 만들어놨으니까 문자하고. 그럼 뭐 그냥 얘는 그냥 얘대로 계산되네. S5는 그지? 그럼 S4 좀 빠르게 가면 S4니까 시그마 K가 0부터 4까지에 이제 9CK에서 4CK니까 뭐 똑같지 얘들아 이것도. 그래서 얘는 이제 9C0 여기 오른쪽만 쓰면 9C0 1 2 3 4 에서 얘들아 4C 0 1 2 3 4 빼는 거지. 3이니까. 그래서 얘는 2의 4승이고 얘가 2의 8승이야. 그리고 너희가 이제 이 성질은 이게 뭐일 때만 성립해? 홀수일 때만. 홀수여야 0부터 9까지 짝수개여야 1대1로 대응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뭐 그렇게 되고 다시 한번 이런 뭐 전반적인 내용 듣고 싶으면 문자해 얘들아. 링크 걸어줄 테니까.